로마에도 그 응? Yes. 어, 엄청 좁아. 어, 이렇게 좁은 엘리베이터 좋다. 삼 층. Cafe or restaurants.
Yeah, you could do that. I wish I did that more.
Even opens.
Yes.
Okay.
Um, just so you don't have to wait too long. But for the Colosseum, you can go on their official website and just
응? 아침 먹으러 가는 길.
Juice and pastry.
아, 오케이. 아, 오케이, thank you.
But you can have the menu as well.
모든 거리가 너무 예뻐. 하늘 너무 예쁘다. 사람들이 어떤 언덕으로 가길래 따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여기가 사진 spot이라서 여기로 온 것 같은데.
한 시 사십오 분 예약이어서 일단은 여기 주변을 좀 걸어보고. 벽이 너무 예쁘다. 심지어 이 공사 것도 힙해 보여요. 예전에 이렇게 생겼었는데. 지금은 고대 로마 시대 원로인들이 모여서 중요한 회의 같은 걸 했던 곳을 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무 망도 없이 바로 접근할 수도 있게. 신기하다. 예쁘다. 큰 길로 나왔는데 왼쪽으로 가면 팔라티노 힐, 오른쪽으로 가면 로마 포럼. 지금 제 앞에는 로마 포럼이 있습니다. 포럼이 옛날에 사람들이 모여서 상업 활동도 하고 예술이나 뭐 회의 활동도 하고 중요한 광장 같은 데였대요. 여기는 엠비티아이 N 칠십 퍼센트 이상 사람이 오면은 진짜 완전 상상으로 오른쪽에 상점에서 상인이 뭐 물건을 팔고 있고 로마 시대 옷을 입은 사람들이 내 옆에 지나가고 있고 많은 상상을 하게 되는 공간인 것 같아요. 아직 남아있는 것도 신기한 거, 이 상태로 놔둔 것도 신기하고.
대박. 왜 얼굴이 없지? 어제 호스텔에서 만난 친구가 그 여기는 fountain이 어디든지 있으니까 물통을 가지고 다니라고 했거든요. 물 사 먹을 필요 없다고. 근데 물통을 안 갖고 왔어. 너무 목이 말라요. 그래서 카페에 가려고 합니다. 아까 봐놨던 식당을 발견했습니다. 육 유로짜리 티라미슈랑 삼 점 오 유로 음료수. 이거 너무 비싸다, 음료수. 엄청 맛있어. 크리미해요. 살짝 느끼한데 맛있어. 이렇게 이어져 있어. 지금 한 시 사십오 분이 돼서 가려고 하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어디 들어가는 입구가 어딘지도 안 써 있어서 아마 저긴 것 같네. 줄을 기다려서 들어가는 길에도 또 줄이 있고 이 안에서 짐 검사를 하는 것 같아요. 아까 그 로마 포럼 갈 때도 짐 검사를 했거든요. 그 유명한 콜로세움에 왔습니다. 여기에서는 검투사들이 싸움, 목숨을 건 싸움도 하고 공개 처형도 집행한다고 하는데 저기가 뭔가 공개 처형 집행했던 자리인 것 같고 네, 경기장에 물을 채워서 회전 경기를 보여주는 그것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 층 낮은 층에는 높은 직급의 사람들이 앉았고 높은 데는 그냥 일반 시민 여자들이 앉았다고 합니다. 여기 몇십 년이 지나고 몇백 년이 지나고 잘 헷갈리는데 귀족들이 여기를 점령을 해서 살기도 하고 본인들의 공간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저는 티켓을 아레나를 갈 수 없는 티켓을 구매해서 아레나 쪽 아래는 못 내려가는데 충분히 볼만한 것 같아요. 저기 지하 공간에는 동물들을 대기시키고 사람들을 대기시키고 동물들을 이제 리프트로 올리는 거, 이게 리프트 같은데 여기 경기장 위로 올리는 용도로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동물들이 갑자기 나타나게 하는 무대 장치 같은 것도 지하 저기 여기서 다 이루어지는 거고, 그리고
Así de ese tipo que está ahí.
어, 아래층에 내려올 수가 있었나?
Até o pombo tá ali. Ó, o, o menino secou tudo. Eu não sei, será que eles escavando daí pra baixo talvez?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숙소에서 welcome 무료 파스타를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준다고 해서 가려고 합니다. 오늘 열 시부터 이동했으니까 다섯 시간 정도 움직였는데요. 쉬면서 오늘 빨래도 하려고 합니다. 독일보다 빨래비가 훨씬 싸더라고요. 빨래하러 가려고 합니다. 빨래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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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점 오 유로, 건조 이 점 오 유로 세탁. 짠! 빨래가 바로 건너편에 있다고 했는데 저기 있다. 건조기도 숫자가 적고 빨래기도 건, 아, 숫자가 적어가지고 기다렸다가 빨래가 되는 동안 저기 호스텔 그 직원이 추천해준 젤라또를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레몬, 코코넛, 바닐라.
지금 시간이 여덟 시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밝아요. 네 시까지 집에 왔다가 쉬었다가 일곱 시에 다시 나와야겠다. 어, 숙소 가는 길에 다 먹어버렸어. 오늘은 바티칸에 가보려고 하는데요. 숙소에서 바티칸까지 가는 길에 이쁜 성당들이 있어서 그 성당들을 보면서 바티칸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걸어서. 여기 길이 워낙 안전하고 길이 크고 걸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로마는 다 좋고 너무 예쁜데 화장실 갈 데가 없어요. 나도 전 분명히 돈을 주고 사 먹었는데 식당 화장실을 이용하려면 줄을 엄청 서야 되고. 이제 그 산타마리아마조레 대성당에 가볼 건데요. 이 성당은 로마에서 가장 큰 성당이라고 합니다. 기원 후 사백삼십이 년 그 사이에 만들어졌다고 하는 되게 오래된 역사가 깊은 성당이라고 해요. 이 중간에 보이는 큰 구조물, 건축물, 저게 그 성당 같습니다. 와, 아, 이쁘다. 근데 닫혀있는 것 같아요. 한 일곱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개방한다고 챗지피티가 얘기해줬는데 매일 저 친구들을 따라가면 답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역시 체험학습 친구들을 따라오길 잘했습니다. 여기 짐을 검사하는 데가 있네요. 어느 관광지든지 저렇게 공항 검색대에 있는 것처럼 짐을 검사하는 것 같습니다. 진짜 크다. 어, 근데 전혀 천오백 년? 이게 전혀 천오백 년 된 조각상 같지가 않아요. 방금 만든 것 같아. 물론 중간에 복원 작업은 했을 수도 있겠지만 좀 이렇게 마-, 잘 만들었지? 정교하게? 신기하다. 어.
다시 나가보면 헌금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여기는 또 다른 방인데 와, 진짜 말이 안 나온다. 저기가 대박이야. 이제 이십 분 정도 걸어서 트레비 파운틴에 가보겠습니다. 일 유로밖에 안 해서 하나 살까 고민 중인데 원래 십 유로인데 팔 유로까지 깎아주겠다고 하시는데 예쁘다. 이 유로. 너무 세다. Seven. Seven? 약간 모자가 오늘 옷에 맞지 않는 것 같지만 <laughs> 기본이니까 로마에서 로마 모자 쓰기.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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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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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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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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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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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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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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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aybe someday you'll have it your way.
어, 사람 너무 많아. 뭐야 이거. 아, 여기구나.
Maybe someday it'll all work out.
사람이 장난이 아니네요.
Until then, nope, a nope, a nope, a nope, definitely nope, a nope, nope, a nope.
얼른 보고 탈출해야겠어요.
Probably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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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Oh no.
또 다른 성당에 도착. 피자다, 피자. 알리오 올리오 주문하려고 했는데 메뉴판에 없었, 없었거든요. 만들어주시겠다고도 하고 special bread도 주고 식당 엄청 잘 우연차, 우연치 않게 잘 찾아온 것 같아요. 당했다. 물 서비스. 아, 분명히 파스타 십이 유로라고 했는데 갑자기 십팔 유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십팔 유로냐 했더니 두 개가 들어가서 십팔 유로다. 그래서 총 이십오 유로가 나왔어요. 티켓이 있어야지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저기 티켓 검사하고 있고.